이천이십오 년 지금 상승장이 나오고 있죠. 이런 시장 상승을 계속해서 주도할 주도주 네 종목 살펴볼 겁니다. 이번 영상 반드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우리 시장이 얼마나 강하게 상승을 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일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코스피는 십 퍼센트, 코스닥은 십사 퍼센트, 여기에 비해서 미국 다우지수와 나스닥은 삼 퍼센트대 중반, 일본 니케이는 오히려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대만 가권은 이 퍼센트, 중국 상해 종합은 일 퍼센트 상승, 여기에 비해서는 우리 시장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지요. 그럼 이런 상승의 배경과 계속해서 상승이 이어질지 돈의 관점에서 짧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른 게 아니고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 인덱스를 보게 되면 달러가 계속해서 강하게 상승을 하다가 트럼프가 취임 후에 하락을 하고 있지요. 즉 달러 인덱스가 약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통 달러가 약세로 움직이면 상대적으로 원하는 강세로 가고 외국인들은 환수익을 위해서 우리 시장 들어오고 우리 시장은 상승을 하죠. 그래서 지금은 달러 약세에 따른 상승이 나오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특히 지난 트럼프 일기 때 달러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달러 인덱스 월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달러 인덱스 월봉 차트를 보면 이천십칠 년 일월달 트럼프가 취임을 했죠. 취임하기 전에 달러가 강세로 갔고 취임을 하고는 달러가 약세로 갔죠. 이천십칠 년 달러 약세에 따라서 코스피 지수는 이십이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도 보면 취임 전에 달러가 강세로 갔고 취임을 하고는 이렇게 약세로 움직이고 있죠. 트럼프는 미국 제조업을 부활을 하려고 하죠. 제조업 부활을 위해서는 달러가 약세로 가야 되죠. 따라서 약달러 정책을 펼칠 겁니다. 따라서 올해 달러 약세에 따른 우리 시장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상승장에서 시장 상승을 주도할 종목 어떤 종목이라고 보십니까? 거기에 대한 해답, 어떻게 보면 뭐 여러분들이 정말 참고할 만한 증권사 리포트가 하나 있더라고요. 따라서 오늘은 이 증권사 리포트를 바탕으로 주도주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증권사 리포트는 하나증권에서 나온 리포트입니다. 리포트를 보게 되면 연초에 주도한 점, 주도주가 연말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주도할 조건, 요 조건에 대해서 설명이 나왔고 관련 종목까지 뭐 공개가 돼 있더라고요. 리포트는 이월 십이일인데 제가 지금은 이월 말이니까 이월 말로 좀 리포트에 맞게 수정도 하고 또 관련 주도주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 리포트가 어떤 내용인지 요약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다른 거 아닙니다. 연초, 그러니까 일월에서 이월까지 강하게 상승한 종목, 특히 코스닥을 포함한 시가총액 이백오십 위 안에 큰 종목이죠. 여중에서 가장 상승한 상위 오 퍼센트, 즉 이백오십 위 중에 오 퍼센트면 열두 종목이죠. 이 열두 종목 중에 연말까지 이런 상승률을 유지할 조건, 어떤 조건인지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특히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오 년 동안 이렇게 연초부터 연말까지 상승률을 유지한 열다섯 종목을 분석하면서 특징들 그리고 또 관련 종목까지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 먼저 일월부터 이월 지금까지 상승률 상위 오 퍼센트 열두 종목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시가총액 이백오십 위 안에 종목입니다. 제가 요 종목을 다 엑셀 파일로 정리를 했습니다. 리포트 때하고 좀 바뀌었고 또 펀더멘탈 이런 건 리포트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참고할 수 있게 다 조사가 돼 있으니까 요들 종목 보면 이천이십사 년 순이익에 비해서 이천이십삼 년에 비해서 얼마나 증가가 됐는지 또 자본총계 부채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가 돼 있으니까 대형주, 주도주 찾을 때 참고를 하시고요. 요런 종목 보면 로봇, 방산, 조선, 방산, 원전, 뭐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방산, 뭐 지금 가장 핫한 종목들이 있고요. 특히 로봇이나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카페 이십사죠. 요 종목은 실적이 안 좋습니다. 적자고 실적이 안 좋은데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고요. 여기에 반해서 방산이나 조선은 이천이십삼 년 당기순이익에 비해서 이천이십사 년 백 퍼센트 이상 크게 좋아졌습니다. 실적이 좋아지면서 상승을 한다. 즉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는 종목, 실적을 바탕으로 상승을 하는 종목, 요렇게 나눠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이 섹터의 특징, 공통적인 특징은 제가 판단을 했을 때 다른 게 아니고 미국 관세 정책과는 무관한 종목이다. 무관한 섹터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올해 관세 정책에 영향을 받는 섹터들은 시장 주도주가 되기는 어렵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관세 정책 상황도 짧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난, 지난 트럼프 일 기 때 중국에게 관세를 팍 던져 때렸을 때 미중 무역 분쟁이죠. 요때 보게 되면 조선주, 통신주들이 상대적으로 상승을 했고요. 방산은 따로 뭐 섹터가 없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그리고 특히 보면 철강, 반도체, 뭐 자동차 이런 섹터들이 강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건 우리나라가 수출 특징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작년에 어떤 섹터들이 수출을 가장 많이 했는지 십 대 수출 항목을 보게 되면 압도적으로 많은 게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이 위, 사 위, 십 위 요건 반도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동차 부품, 배터리까지. 특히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우리는 미국에게 백사십삼만 대 수출을 했는데 미국은 사만 대 수출을 했습니다. 차이가 벌어져 있지요. 그래서 트럼프가 여기에 관세를 매기려고 하고 있고요. 따라서 이렇게 관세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 종목은 상승을 못한다는 게 아니고 올해 주도주로서 강한 상승은 상대적으로 어렵다. 요렇게 보시면서 관세에 영향 있는 종목들은 조금 주도주 관점에서는 피해야 된다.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 다시 앞쪽으로 올해 가장 상승한 종목, 이 열두 종목, 이 열두 종목 중에 연말까지 계속해서 상승하는 종목은 어떤 종목일까요? 요거 하나증권 리포트에 어떤 특징이 있는 종목들이 계속 상승을 했는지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정리를 했거든요. 보게 되면 다른 게 아니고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열다섯 종목 중에 특징을 보면 특히 시가총액 나누기 거래대금, 즉 거래대금이 가장 터진 종목, 이런 종목이 연말까지 계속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 일월, 이월 기간이 삼 개월 동안 순 매도한 종목, 매수가 아닙니다. 매도, 즉 기관이 매도했다, 빈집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기관 매도한 종목. 또 반대로 외국인들이 삼 개월 동안 순매수한 종목, 그리고 십이 개월 예상 순이익이 상향이 되고 하나증권 리포트가 목표가 상향하는 종목, 요런 종목들이 연초부터 상승을 해서 연말까지 이어졌다. 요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대형주 주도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요런 특징들 잘 살펴봐야 되고요. 그리고 요런 종목들 네 종목이 있습니다. 원래는 더 있었지만 뭐 이월달 상승률이 바뀌면서 딱 네 종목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한화증권에서는 한화오션, 현대로템, 레인보우로보틱스, 카페이십사가 연말까지 시장을 주도할 거다. 그래서 올해 주도할 네 종목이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또 한 가지 제 개인적인 의견 보티자면, 여러분 올해는 삼월 삼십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되죠. 따라서 한화오션과 현대로템은 실적을 바탕으로 움직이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카페이십사는 기대감으로 움직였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공매도 타켓이 될 확률도 높지요. 그래서 저는 한화오션과 현대로템 요쪽에 좀 집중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요런 설명도 드리고요. 참고적으로 여러분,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종목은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요. 매수와 매도는 여러분 스스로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뭐 한화오션은 조선주지요. 조선주 같은 경우는 지금 큰 모멘텀도 하나가 있잖아요. 지금 미국이 동맹국에게 군함 건조를 할 수 있는 허용 법안이 발의가 돼 있죠. 이게 통과가 되면 천육백조 어마어마한 큰 시장이 열리죠. 그래서 실적도 좋아지는데 이런 기대감도 있고요. 그리고 방산, 현대로템 쪽에서 본다면 폴란드 이 차 계약, 큰 계약이 기대감이 있고 또 중동의 새로운 시장이 열린다, 이런 기대감도 있죠. 그래서 실적도 바탕이 되고 기대감도 열리고 있다. 그러면 이 종목 지금 바로 매수해야 될까요? 그렇지는 않, 않습니다. 제가 판단을 하는 매수는 이렇게 봅니다. 먼저 한화오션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화오션 차트를 보게 되면 여러분 밑에 거래량 보면 정말 거래량이 터졌고요. 일월부터 강하게 상승을 했죠. 그런데 어떠한 종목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계속 이렇게 상승을 하는 종목은 없습니다. 한번 상승을 하면 조정이 나오고, 상승을 하면 조정이 나오고, 상승하면 조정이 나오고, 따라서 이런 조정 구간에서 관심을 가져야 되죠. 따라서 강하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십일 이동평균선 이하로 오는 이런 구간이 나오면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현대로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월달 거래량이 나오면서 상승을 하는데 조정 구간 이십일 이동평균선 이하에 왔을 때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은 시가총액 이백오십이 위 대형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렇지만 올해 중소형주도 강하게 상승을 할 수 있죠. 중소형주 중에 다섯 배, 열 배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 찾는 방법 제가 알려드렸지요. 어디서 알려드렸습니까? 여러분, 이희근 경제TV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제가 중소형주 열 배 상승, 다섯 배 상승, 이십 배 상승 이런 것들 다 기법들 올려드리고 계좌 적용까지 올려드렸죠. 여러분들은 이거 공부만 하시면 되시고요. 반드시 앞에 영상 하나만이라도 보게 되면 중소형주 보는 시각이 달라질 거라 자신을 하고요. 그리고 당장 어려우신 분들도 있죠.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채널 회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채널 회비는 일 개월에 만 팔천 원 부담 안 될 거라고 보고요. 채널 회원님들에게는 핵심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핵심 종, 핵심 기법입니다. 정말 중요한 핵심 기법도 계속 올려드립니다. 이 핵심 기법만 보더라도 채널 회비 만 팔천 원은 뽑고도 남는다 자신을 하고요. 채널 회원 가입은 저 이희근 경제TV 유튜브에 가입 클릭을 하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제가 시장 상승 주도주 분석을 해드렸죠. 참고하시고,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님들 늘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감사합니다. 댓글 하나에 힘이 뿡뿡 나니까요. 댓글 좋아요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필수입니다. 구독하셔서 저와 함께 부자의 길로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도 모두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